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주 토박이 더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여주 대신면에 위치한 아주 반듯하면서 깨끗하고 세련되게 잘 가꾸어진 새집 같은 주택입니다. 집주인이 한번 보고는 바로 계약했다는 집인데요. 대신 아이씨 십 분, 시내에서는 자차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서 대형마트나 은행, 병원 등 편의시설 이용에도 편리합니다. 주도로 이 차선에서 살짝 안쪽으로 삼 분 정도 가다 보면 낮은 야산들로 둘러져 있는 조용하고 산세 좋은 열 가구 정도 되는 예쁜 전원마을 단지입니다. 네모반듯한 토지는 대지로 백이 평, 도로지분 팔 평 포함, 주택은 이 층 구조인 이십팔 평으로 딱 알맞은 크기의 주택이 거의 새집같이 깨끗하고 세련돼서 누구나 한번 보시면 반할 듯합니다. 양평 이십 분 거리, 서울에서도 가까워서 제이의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전원생활하기 알맞은 크기의 대지와 누구나 반할 만한 너무나도 잘 지은 주택, 저를 믿고 와보셔요. 마음에 꼭 드실 주택입니다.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매물 먼저 찜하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주 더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강추. 보자마자 계약했어요. 급매로 깔끔하고 세련된 전원주택 보러 왔어요. 기본생활권 오 분, 세련되게 잘 꾸며진 새집 같은 주택입니다. 네모반듯한 대지 백이 평, 튼튼한 건물 이십팔 평입니다. 조용하고 산세 좋은 열 가구 정도 되는 예쁜 전원마을 단지입니다. 지금 보시는 도로는 들어오는 길목입니다. 시내, 마트, 은행 등 기본생활권 자차 오 분 거리입니다. 폭 넓은 도로입니다. 차량이 오가기 불편함이 없습니다. 이 차선 도로입니다. 주도로에서 차량으로 삼, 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.
오늘의 주인공 만나보시죠. 주택 외관부터 자세히 살펴보시죠. 대지 백이 평, 도로지분 팔 평 포함, 건물 이십팔 평, 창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꽃과 나무들이 조화롭게 정돈된 아주 아름다운 정원입니다. 주택 앞에 마당을 아주 잘 가꾸셨네요. 대지도 네모반듯한 모양입니다. 마당을 디딤석과 자갈로 깨끗이 정돈해 잡초 없이 깔끔하고 시원한 느낌입니다. 감성있고 분위기 끝내주는 전원주택입니다. 주인의 손길과 정성이 가득합니다. 이런 집이 삼억도 안 되는 오천만 원 추가 할인된 이억 구천. 건물은 일반 목구조, 난방은 기름보일러, 수도는 상수도, 개인정화조, 방향은 남서향입니다. 태양광 삼 킬로와트까지. 건물 앞쪽, 옆쪽, 뒤쪽까지 공간 충분히 여유 있습니다. 공간 활용하기 아주 좋습니다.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실까요? 주택 내부 자세히 살펴보시죠. 이 층 건물 이십팔 평으로 거실, 주방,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다용도실, 썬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깔끔한 현관입니다. 이 주택의 중요한 장점, 바로 썬룸입니다. 거실 공간의 확장과 휴식 공간, 바베큐장, 아이 놀이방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. 세련된 분위기의 깨끗한 거실입니다. 집 자체가 세련된 이미지입니다. 아까 보셨던 썬룸입니다. 활용도 굉장히 높습니다. 옆문으로 마당 나갈 수 있습니다.
이쪽은 모던한 주방입니다. 너무너무 깨끗하고 깔끔합니다. 현재 가스렌지 사용 중. 다용도실입니다. 첫 번째 방입니다. 방은 총 세 개로 일 층 두 개, 이 층 한 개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흠 잡을 곳이 하나도 없는 주택입니다. 이쪽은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은 총 두 개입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세 번째 방입니다. 나만의 공간으로 공간 매우 넓고 쾌적해 생활하시기 편리합니다. 두 번째 화장실입니다. 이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보다 거의 새집 같은 퀄리티에 비해 아주 싼 가격 오천만 원 추가 할인으로 이억 구천입니다. 매물 정리해드릴게요. 첫째, 대지 백이 평, 마당 정원 너무나도 예쁜 세련된 주택 이십팔 평입니다. 둘째, 무엇보다 새집 같은 퀄리티에 비해 너무나도 싼 가격 이억 구천입니다. 부동산 사장이 강추합니다. 저를 믿고 한번 와보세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문의주세요. 내가 원하는 매물 찾기 어려우시죠? 더 이상 발품 팔지 마시고 여주 더 좋은 부동산으로 오셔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좋은 매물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매물 접수, 영상 촬영 문의 모두 환영입니다. 감사합니다.